안녕하세요. 차박팩토리 경기지사의 탐구생활입니다. 다름이 아니라 이번 영상의 주제는 차박팩토리의 아웃도어 패키지가 다이어트를 했습니다. 고객님들이 전화 상담을 하다 보면 그동안 조금 아쉬웠던 부분들이 기존의 패키지 상품에는 막 이런저런 옵션들이 여러 가지가 많이 들어가 있어서 좀 가격에 부담을 느끼셨던 분들이 계세요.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정말 희소식이 아닐까 합니다. 패키지 상품처럼 할인된 금액에 구매하고 싶은데 단품으로는 할인이 안 되고 또 꼭 패키지를 해야만 할인이 되었던 부분이 날씬하게 아주 다이어트를 시켜버렸습니다. 우선 차박팩토리 아웃도어 패키지 중에 실속 패키지와 국민 패키지가 있는데요. 그 실속 패키지를 진짜 날씬하게 만들었는데요. 자, 보시겠습니다. 실속 패키지는 처음 차박을 시작하시려고 하는 분들이나 차박 전기를 처음 매립해 보는 분들, 좀 가격에 막 400만 원, 500만 원, 600만 원 막 이렇게 올라가면 처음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다 부담을 느끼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처음부터 많은 금액을 들여서 하기엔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께 추천해 드립니다. 실속 패키지, 코리아 BTS의 신형 셀을 사용하고 있는 파워뱅크 230A와 2kW 인버터, 주행 충전기 30A, 적산계와 3구 패널, 이렇게 매립하는 게 가장 기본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1박 2일은 충분히 할 수가 있고 2박 3일은 살짝 아쉬운 그 정도 양의 전기라고 보시면 돼요. 중요한 건 가격. 가격은 289만원. 289만원에 네 가지를 다 매립을 해드린다는 뜻입니다. 아마 이 가격이면 처음 전기를 매립하려고 하시는 분이나 차박을 처음 시작하시려는 분들께 어느 정도 부담 없는 가격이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이 가격에는 저희가 상당히 많은 할인율이 적용돼 있는데요. 진짜 이것저것 다 빼고 진짜 최소한의 가격이에요. 그러니까 부담 없이 문의 주세요. 그 다음은 국민 패키지. 국민 패키지는 파워뱅크를 사용해 보셨거나 나는 처음부터 2, 3일 정도는 차박은 할 수 있어야 돼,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, 이름 자체가 국민 패키지잖아요. 이유는 가장 많은 분들이 선택을 하는 용량이고 가격 대비 가장 알뜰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용량이기 때문에 국민 패키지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. 국민 패키지에는 코리아 BTS의 신형셀을 사용하는 300A 파워뱅크와 2kW 인버터, 주행 충전기 30A, 차박팩토리 전용 컨트롤 패널이 들어갑니다. 그 적산계와 각종 스위치, 시거잭, AC 콘센트, XT90 등 이런 패널이 들어가고 가격은 320만원, 320만원에 다 해드립니다. 정말 싸지 않나요?
아마 이 가격에 파워 뱅크를 300A를 이 가격에 매립을 한다는 건 뭐 저희 차박팩토리가 아니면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이렇게 실속 패키지와 국민 패키지를 알려드렸는데요. 여기서 주행 충전기를 50A로 업그레이드 한다거나, 나는 양방향 충전기를 달고 싶어, 나는 인버터를 더 큰 걸로 달고 싶어, 이러신 분들 말씀만 하시면 추가 비용 살짝만 내면 얼마든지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. 그 외의 옵션들은 2열 시트 평탄화, 무시동 윈도우, 트렁크 실내 버튼, 트렁크 우레탄 창 모기장, 실내등, 식빵등, 암막 커튼, 차박 매트리스, 그 다음에 차박 키트, 엠보 바닥 등 하고 싶은 것을 선택만 하시면 돼요. 또 하나, 무시동 히터는 에바스페커와 베바스토를 하고 있는데요. 그 둘 중 하나도 선택만 하시면 됩니다. 만일 여기 있는 옵션 다 포함해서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다 하셔도 됩니다. 그러면 저희가 또 풀 옵션 할인이 적용이 됩니다. 상당히 많은 금액의 할인이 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물론 일일이 가격을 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, 일단 차박팩토리 아웃도어 패키지 중에 나는 실속 패키지를 하고 싶다 하면 289만원, 나는 국민 패키지를 하고 싶다 하면 320만원, 난 그것보다 더 큰 용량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말씀만 하시면 그 가격에 상응하는 할인율을 적용해서 다 설치를 해드립니다. 저희 차박팩토리가 이렇게 패키지 상품의 다이어트를 하게 된 계기는요, 저희가 패키지 상품을 이것저것 다 묶어놓고 팔다 보니까 전기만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, 이거 패키지 상품을 다 하려니 가격 부담되고 할인은 받고 싶은데, 그래서 이렇게 따로 분리를 하고 옵션을 따로 분리를 해서 전기만 하시는 분들께도 뭔가 좀 혜택을 드리면 좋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분리된 전기만 하는 패키지 상품을 저렴하게 만들게 되었습니다. 경기도 안 좋고 소비자분들의 주머니도 무겁고, 그래서 조금 더 저렴한 가격으로 접근하고자 하는 의미니까 영상 잘 보시고, 그래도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은 전화 문의 주시기 바래요. 댓글에 뭐 어떤 거 어떤 거 어떤 거 하면 가격 얼마 합니까? 이렇게 물어보시면 일일이 답변을 다 못 해드립니다. 그러니까 궁금하신 분들 그냥 전화 주세요. 제가 받을 테니까. 전화 주실 때는 일단 저는 무슨 차 몇 인승의 연료는 디젤이냐 가솔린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 정도를 먼저 말씀을 해주시면 상담하는데 아주 빠른 진행이 가능합니다. 참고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뭐 침상이라든가 이런 작업을 하지 않고 나는 순정 상태에서 우선 요것만 먼저 해보고 차박을 한번 경험해 본 다음에 또 나중에 이런 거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충분히 하셔도 됩니다. 한 단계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는 것마다 업그레이드하는 그 쏠쏠한 맛이 있습니다. 재미도 있고요. 자, 여러분 이제 날씨가 점점 쌀쌀해지고 있습니다. 따뜻하고 포근한 차박을 위해서 자, 지금부터 전화 주세요. 여기는 차박팩토리 경기지사에서 탐구생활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